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아멘. 아, 우리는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계속해서 어, 말씀을 어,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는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의 핵심 메시지가 무엇이며 또 내일과 또 모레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음성, 그리고 목요일과 금요일은 사도신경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음성, 이렇게 말씀을 어, 진행하도록 합니다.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지 않은 성도는 한 분도 없을 거예요. 더더욱 우리 인생길이 막막할 때, 어, 특별히 또 선택의 갈림길 앞에 섰을 때는 하나님 콕 집어서 말씀해 주십시오. 참 이런 마음이 간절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면서 우리가 종종 놓치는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려 하는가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라고 하는 음성, 병이 낫게 해달라, 그래서 내가 너를 치유하노라, 뭐 이런 음성, 형편이 나아지게 해달라라고 하는 음성, 뭐 사실 이런 것을 기대합니다만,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깊이 개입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어, 정말 그 자비로우신 분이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의 목적은 단순히 환경을 바꾸는 데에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의 가장 깊은 목적은 우리의 중심을 바꾸는 데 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중심을 바꾸는 데 있다. 그렇다면 질문이 좀 달라져야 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실까요?가 아니라 하나님 누구를 보게 하십니까? 입니다. 바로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게 하거든요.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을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더 분명하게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가장 귀를 기울여야 할 음성은 뭘까요? 하나님의 음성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어, 그 중심 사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성경의 진리의 핵심의 내용도 바로 예수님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의 중심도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붙잡히셔서 유대인들의 손에 이끌려 빌라도 법정 앞에 섰는데, 이제 빌라도가 어, 예수님께 삼십삼 절에 이렇게 물은 거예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뭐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묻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그때 예수님은 삼십칠 절에 나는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는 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진리를 증거하시는 왕이시라는 거죠. 여기서 증거한다, 이 말은 헬라어로 케리그마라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케리그마, 이 말은 어떤 사실을 이렇게 전한다, 증거한다, 여러분 설명한다, 이런 뜻만이 아니고요. 예수님 자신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선포하는 증거를 뜻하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지를 세상에 알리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자신이 바로 죄인을 살리는 구원자이심을 증거하러 오신 왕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성경 전체는 이 케리그마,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중심으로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이 왜 소중한 책입니까? 왜냐하면 그 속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경은 인류가 소유한 가장 위대한 책이고요. 다음 세대에게 물려줘야 될 가장 위대한 유산이에요. 성경이 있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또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거든요. 왜 성경이 이런 능력이 나타났을까? 어, 세계에서 가장 베스트셀러라서, 오래되어져서, 도대체 두꺼워서, 내용이 많아서 아니에요. 여러분, 다른 이유는 없어요. 이 속에 예수님에 대한 증거가 있었고 이 속에 케리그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사실 성경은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사십여 명의 다양한 업종, 뭐 예를 들어 업종이라고 어 뭐 여러 가지 뭐 직업, 많은 그 삶 속에 있는 사람들을 부르셔서 이들을 통해 감동하시고 기록을 하게 하셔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을 하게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의 총 주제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성경을 깊이 읽다 보면 이 속에서 언제나 누구든지 건강한 신앙이라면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져 있어요. 창세기에서도 예수가 보이고요. 출애굽기에서도 예수가 보이고요. 시편에서도 예수가 보입니다. 만약에 성경에서 예수님을 빼버린다면 창세기는 신화에 불과하게 되어지고요. 출애굽기는 한 민족의 역사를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어지고요. 시편은 만약에 예수를 빼버린다고 한다면 인간의 탄식만 드러내는 것이고요. 아가서에서 예수님을 빼버린다면 젊은 연예인들의 뭐 연애 이야기밖에 안 돼요.
그러나 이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생명과 구원의 놀라운 진리가 되는 거거든요. 성경에 생명이 있는 이유는 이 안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케리그마가 있기 때문이다. 그거죠. 우리의 생명과 은혜와 축복의 근원도 모두 다 이 케리그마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어진 이유도 그 인생 중심에 케리그마가 있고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예수의 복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막에도 케리그마가 있고, 이제 계기가 되어지면 성막 강해를 새벽에 진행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성막을 살펴보면 여기 안에도 케리그마가 들어있어요. 모세와 이사야 그리고 다윗이 쓰임받은 이후에도 그들 안에 케리그마가 있다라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전하신 것도 케리그마였고 사도들이 목숨을 걸고 전한 것도 케리그마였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도 항상 그 음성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메시지, 곧 그 케리그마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 역사를 돌아보면 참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 케리그마가 있을 때 교회는 흥했고 케리그마가 사라질 때 교회는 쇠퇴했다는 것. 설교의 핵심이 뭘까요? 그 설교의 핵심에서 케리그마가 빠지면 그건 설교가 아니죠. 그리고 교회 중심도 케리그마입니다. 아무리 개인이 많은 축복을 받아도 그 삶에 케리그마가 없다면 그 참된 복을 누리는 인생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람이 적어도 흥할 수 있고 많아도 쇠할 수 있어요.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 곧 생명이 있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기독교 역사에도 보니까 케리그마가 없이 교회의 힘과 규모가 커질 때 이것은 곧 타락의 시작이었었어요. 반대로 교회가 진짜로 살아있을 때는 언제나 말씀 속에 케리그마가 있었다는 얘기죠. 초대교회는 베드로와 바울의 케리그마를 통해 부흥됐고 로마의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그들이 카타콤 안에서조차 교회는 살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어떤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의 생명이 있었고 또 케리그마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기독교가 국교로 삼아지면서 점점점 케리그마가 사라지고 형식과 건물과 의식이 앞서게 되어졌을 때 교회는 생명을 잃고 결국은 타락하게 되어지죠. 오늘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게 뭘까요? 교세? 뭐 어떤 어, 부동산? 땅 확보? 여러분, 프로그램? 아니죠. 오늘 교회에 가장 중요하고 또 시급한 것은 케리그마의 회복이죠. 종교개혁은 새로운 제도를 만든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뭐였을까요? 종교개혁은 예수를 다시 중심에 모셔오는 운동이었습니다. 말씀 속에서, 성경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예수님을 다시 찾아내는 이 삶의 회복, 이것이 진정한 종교 개혁이죠. 그래서 말틴 루터는 이런 말을 해서 성경은 구유와 같고 그 속에 아기 예수가 누워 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아무리 말씀을 깊이 연구해도요, 이 속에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그 말씀은 지식에 머물 뿐 여러분 생명이 되지를 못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아무리 많이 모여도 그 안에 참 예수가 살아 계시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건강한 교회인지 그렇지 아닌지 갈라지는 거거든요. 진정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케리그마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 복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는 케리그마를 회복시켜 놔야 돼요. 설교하는 자리에도 케리그마가 있어야 되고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도 예수님을 찾는 귀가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 속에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가? 항상 이 질문을 던져야 되거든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설교를 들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나 눈물은 있지만 삶은 그대로인 경우가 많아요. 오늘 그 이유는 분명해요. 말씀 속에 뭐가 없기 때문에? 케리그마가 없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교회에 대하여서 참 가슴 아픈 말이 있어요. 교회는 많아지는데 술집은 더욱 어, 늘어나고, 또 뭐 교회는 많아지는데 오히려 교도소는 더 많아지더라. 이 말은 뭘 의미합니까? 교회가 커졌다는 뜻이 아니라 교회 안에 예수의 생명이 약해졌다는 얘기예요. 물량은 늘었지만 케리그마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케리그마가 있을 때 결국 사람이 변해요. 가정이 변해요. 도시가 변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중심이 될 때 축복의 역사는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온다고요. 웨슬레가 부흥회 할 때 술집이 문을 닫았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 수가 없었던 거죠. 설교 속에 분명한 케리그마, 곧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케리그마가 있을 때 사람이 변화되어진다고요. 귀신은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삶에 거듭나고 회복이 일어나라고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는 케리그마가 선포되어질 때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현실은 어떻습니까? 때로는 믿는 사람들 때문에 선교의 문이 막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입술로는 예수를 부르지만 삶의 선택과 방향은 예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이것은 세상을 향한 비판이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아픈 탄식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케리그마의 삶을 회복시켜야 돼요. 구역 모임 속에서, 선교의 모임 속에서, 우리가 서로 믿는 사람들 속에서 만날 때마다 예수를 얘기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여러분 예수님을 선포하고 이 케리그마를 회복시켜 놔야 돼요. 모든 대화의 중심 속에서, 예배 속에서만이 아니라 부부 얘기 속에서, 꼭 가정 예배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대화 속에서 누가 중심이 되어져야 돼요? 예수가 중심이 되어져야 합니다. 뭘 말하느냐 보다 그 말 속에 예수가 담겨 있느냐, 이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야 뭐 구역 예배 가운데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아니 한 시간 동안 말씀을 나누고 서로 교제하는데 이 속에 예수가 빠졌어요. 예수가 빠지고 다른 이야기로 가득 찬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게 무슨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겠어요? 오늘 말씀을 듣고 여기서 말씀 속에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교훈들, 은혜들을 찾아서 나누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 붙들고 성령님 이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삶의 문제 속에서 주님이 함께 개입해 주셔서 문제를 풀어달라고 하고, 모든 중심의 얘기가 예수님이어야 하거든요. 케리그마를 가진 인생은 결코 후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사업을 하셔도 여러분 케리그마로 하셔야 되고, 아무리 사업이 힘들고 막막하고 어려워도 여러분 케리그마로 시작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삶 속에서 예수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 인생 결코 망한 인생 아니에요. 아브라함, 야곱, 모세, 이사야, 다윗, 뭐 수많은 사람들이 쓰는, 쓰임받은 이유는 바로 예수, 케리그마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결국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이겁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있느냐, 이 얘기입니다. 오늘도 케리그마를 품고 가정과 일터로 돌아가십시오. 예수 중심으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 보면서 오늘 이렇게 한번 살아가 보시라고요. 첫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예수를 찾으십시오. 지식 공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몇 번 읽었다, 이거 자랑으로 여기려고 하는 분은 없겠지만 그것에 초점을 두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예수님을 찾으시라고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 보여주십시오. 주님의 음성 듣고 순종하게 하십시오 라고 기도하시라고요. 둘째, 설교를 들을 때 감동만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설교를 들을 때 감동보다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복음을 붙드는 게 중요해요. 예수님 만나는 게 중요해요. 눈물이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눈물을 흘리면 은혜 받은 겁니까? 눈물이 목적이 아니라 내 삶의 변화가 목적이라고요.
오늘 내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신지를 붙들으라고요. 또 세 번째로는 가정과 직장에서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답게가 아니에요. 예수 닮은 사람답게 살아가라. 여러분, 이 말 한마디, 이 선택 하나에 케리그마가 드러나게 하는 거거든요. 넷째로 성공보다는 예수님의 중심을 지키십시오. 잘 될 때도 예수 놓치지 마십시오. 안 될 때도, 실패할 때도, 나락으로 떠질 때도, 여러분 굉장히 내 삶이 비참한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도 절대로 어려워도 예수를 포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아요. 여러분, 넘어져도 쓰러지지는 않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늘 케리그마를 붙고 붙들고 여러분 가정으로 돌아가시고 세상으로 나아가시자고요. 오늘 예수가 중심인 삶, 예수를 증거하는 인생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 쓰임받고 이 시대를 살려내는 복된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이 하나님 귀에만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얻을까를 묻는 신앙이 아니라 누구를 바라보는지를 묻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이 케리그마, 곧 예수 신앙, 예수님 중심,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신앙의 중심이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서 결단한 마음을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흔들리는 순간마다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삶의 현장에서 오직 예수님만 향기를 드러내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넘어질 때도 예수를 붙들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한번 부르짖어 기도해 보시자고요. 주님, 우리의 신앙에서 예수님이 중심이 어, 신앙이 되어지게 하시고 그것이 예수님 중심이 회복되어지게 해달라고, 또 말씀을 들었지만 삶이 변하지 않았던 우리의 연약함을 자복하고 회개하시자고요.
이제는 입술의 신앙이 아니라 삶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예수님이 중심이 되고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가 회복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의 일터와 사업 위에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받게 하시고 타협받던 자리에서 다시 진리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자고요. 예수 없는 성공을 내려놓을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와 함께 정말 손해를 선택할 믿음을 주옵소서. 한국교회 가운데, 아니 우리 아가페교회 가운데 케리그마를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예수를 실제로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들, 태신자들, 또 전도 대상자들 예수를 실제로 만나도록 케리그마를 선포하게 해달라고. 자, 주여, 우리 한번 두 번 외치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하나님 아버지 중심을 잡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은 있으나 예수의 생명이 희미해졌던 것을 회개합니다. 말씀을 들었지만 삶이 변하지 않았던 우리의 완악함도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중심에 이 자리에 케리그마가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다시 가슴을 흔들어 놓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말할 때도 예수, 생각할 때도 예수, 하나님 우리 어디서 무엇을 나눌 때도 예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누릴까가 묻는 우리의 신앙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를 따를까, 누구의 음성을 들을까, 누구의 말씀을 들을까, 누구께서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갈까, 하나님 항상 묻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바꾸는 음성이 아니라 마음을 바꾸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더 분명히 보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바꾸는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 마음을 바꾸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더 분명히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 가운데 예수가 주인이 되어 주시고 부부의 하나님 대화 속에서도 예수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자녀들의 마음 속에서도 살아계신 예수를 심어 주옵소서. 우리의 직장과 사업 속에서도 예수의 가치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타협했던 자리에서 다시 십자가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케리그마가 회복시켜 주옵소서. 설교 속에서도 예수님이 분명히 드러나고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의 귀가 예수를 찾는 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을 흘리되 변화 없는 신앙에서 이제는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 아가페 가족들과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막힌 문을 열어주시고 자녀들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대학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하나님 취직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또 결혼의 문을 열어주시고 자녀들의 건강을 열어주시고 주여 우리 자녀들과 직장과 모든 생업의 현장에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성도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이 시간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깊은 대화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케리그마를 선포하고 증거하는 하나님 복된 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